안녕하세요. 우영하TV 우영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요추의 추간판 열치료술, 수핵성형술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요추 시술에 대해서 어떤 임상적 효과가 있으며 어떤 적응증과 합병증은 뭔지 알아보는 시간을 논문 검색을 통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2017년도 나온 논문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디스크 탈출증 환자에서 수핵성형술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대한척추외과에서 나온 논문입니다. 요추부 통증 중 거의 한 절반 정도 가까운 환자가 이제 추간판성 통증이죠. 그래서 기존 그 연구에서는 보통 추간판 파열이나 퇴행성 추간판 치료로 보존적 치료를 실패하면은 수술이나 유합술을 해서 좋았다라고 하고, 아직까지 미국에서도 많이 이제 유합술을 많이 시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느 것이 우월한지에 대해서는 논란의 여지가 있고, 추간판성 통증, 그러니까 내장형 디스크로 인한 통증은 수술적 치료가 비수술적 치료에 비해서 반드시 우월한 것이 아니라는 주장도 많이 이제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간판성 통증, 그러니까 허리가 아프신 거죠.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최소 침습적인 술기들이 개발되고 있는데, 예전에는 chymopapain, 그리고 경피적 디스크 제거, 절제술, 그리고 레이저, 그리고 고주파열, 그리고 수핵 감압술, 수핵 성형술 이까지 이제 진행되는데, 최근에 가장 각광받고 있는 이 수핵 성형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핵 성형술은 술식은 보통 국소 마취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투영 사진을 통해서 시행하고 있고, 전후면 사진을 하고 이 기구를 가이드 시키면은 섬유륜 뒤쪽까지 진입해가지고 이게 소작술이랑 응고술, 볼륨을 좀 줄여주면서 채널을 만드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시술하고 당일날 걸어서 퇴원하시고요. 그래서 기전은 양극성 고주파를 이용해서 소작과 응고를 같이 해가지고 추간판 내 부피를 감소시키고 압력을 좀 줄여주는 효과를 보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소작술이라고 ablation 시행하면은 한 50도 정도 되는 열에너지 이용해서 채널이 형성되고 70도 정도 열에너지 이용해서 채널을 응고시키는 그런 과정을 하고 있고요. 추간판 내 압력이 이제 급격하게 감소하는 관찰할 수 있으면서 퇴행 변화 적은 추간판에서 시행한 것이 추간판 내 압력을 감소시키는 데 중요하다고 이제 강조되고 있죠. 적응증은 빨리 이제 복귀하고자 하니까 시술 시간이 짧고 어쨌건 합병증이 작습니다. 그래서 6개월 정도 어떤 저자는 보존 치료에도 반응하지 않으면 이제 시행하였고, 대신 조영술에서 높이가 50% 이상 유지되는 경우와 MR상 추간판 파열이 없는 환자에서 이제 시행하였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MR상 척추관으로 디스크가 3분의 1 이상 돌출되거나 수술 받았거나 신경학적 결손이 있거나 종양 감염 등인 경우는 적절하지 않다고 돼 있는데 저도 이렇게 동의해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저자들은 꼭 그 케이스 말고 예를 들어 전층 파열이 있는 경우도 금기는 아니고 다리 통증이 있는 경우도 좋은 결과를 보였다 해서 이거에 대한 결과는 조금 자료는 좀 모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임상 결과 보통 48에서 82% 호전이 많이 보이죠. 그래서 1년 추시 80%, 2년에서도 추시 관찰이 좋고 방사통 동반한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서도 유의하게 감소했다라고 결과를 보고하고 있고요. 다른 저자도 주사보다는 아주 좋다. 그리고 방사통 동반한 탈출증 환자에서도 효과가 좋고 6주 3개월째도 많이 호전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좋은 거 외에도 합병증이 보일 수 있죠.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는 18% 합병증 보이는데 시술은 1.5% 아주 낮습니다. 주로 그것도 시술 후 주사 침부위 통증이고 염증 이런 거는 별로 발생되지 않고요. 그래서 보통 저는 한 3주 정도 이제 핀 사이트 통증이 있긴 한데 하지마비라든지 합병증 심각한 사망 같은 거는 잘 보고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수핵성형술이 인접 조직의 열 손상 및 구조적 변화를 유발하지 않고 손상을 많이 주지 않고 추간판 용적만 감소시키는 안전한 시술이라고 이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재활은 한 6주 정도, 저는 한 3주 정도 지나면 대부분 이제 외래에서 잘 만나지 않는데 운동 치료는 이제 알려드리죠. 그래서 능동적 조심스럽게 하는 치료를 phase 1에서 하고 점진적으로 요추부 관절 운동을 한 다음에 그래서 phase 3에서는 손발 자유롭게 하고 열린 운동까지 해서 노동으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3주 정도 복귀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입니다. 방사통을 동반한 추간판성 요통의 치료에 좋은 결과를 보이고 합병증도 낮고 일상 복귀가 빠르다 그래서 돼 있고, 그래서 이 저자들도 퇴행성 변화가 심하지 않고 섬유륜이 보존된 추간판 탈출증 환자에서는 이 추간판성 통증이 주사 같은 치료에도 호전이 없는 경우는 위험성이 적고 효과가 확인된 시술이기 때문에 도전해 볼 만한 치료 방법이다 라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보존적 치료에도 대부분 요통은 호전을 보입니다. 근데 6주 정도 치료해서 효과 없는 환자분들은 수핵성형술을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마비라든지 마미총증후군, 신경 손상 등이 있으면은 이 수핵성형술이 적응증이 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술을 해야 될 케이스는 시술로 마무리 짓고 수술을 해야 될 케이스는 수술을 해결해야지, 수술할 케이스를 시술을 한다면은 반드시 환자분의 경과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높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수핵성형술의 적응증 그리고 결과 및 합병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수핵성형술을 앞두고 있는 환자분들 그리고 시행받은 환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